첫 거부권 행사를 했습니다. <laughs> 그 뭐냐면 여섯 개인데요. 그중에 두 개는 국회법, 국회증언감청법이고요. 나머지 네 개는 농업사법이라고 그래서 양곡관리법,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안정법, 농업재해대책법, 농업업재해보험법 등 요거를 이제 제이 요구권, 저거 이제 거부권 행사를 했는데 어, 썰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월 일일까지 김건희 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할 건지 말 건지, 저, 요, 요거는 작게 때리고 그 다음에 그거는 거부권 행사 안 할 거다 이런 예, 예측도 있고, 정반대로 한덕수가 딴 뜻이 있는 게 아니냐. 뭐 물론 음모론이긴 합니다만 어, 국민의힘에서 이게 잘 막아서 윤석열 탄핵을 기각시킬 때까지 상황 유지만 잘해주면 한덕수를 대선 후보로 민다더라까지 지금 뭐 웃기는 이야기겠지만요. 또 어쨌건 예.
아니, 저는 한덕수가 좀 딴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여섯 개 법원이 정책적인 거니까 오늘 거부권 행사하더라도 김건희 종합특검, 내란 특검은 꼭 일월까지 안 기다려도 되잖아요. 빨리 처리해도 되는데 굳이 왜 그때까지 기다려서 시간을 끄는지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에서 한덕수한테 야, 야, 이 상황 잘 막아주면은 다음에 대선 출마하게 해줄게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확인된 바 없으니 썰이죠. 또 그거 믿고 오신 분들이 또 저 새끼 순진해 그런 이야기 좀 하지 마요. <laughs> 방송하는데 복자 아주. 민주당에 나오는 그 논평이 이거예요. 청소 대행은 청소가 본분이다.
그렇죠.
<laughs> 한덕수 거치에 복잡하냐 그런 건데, 자 지금 일단은 민주당이 이거는 아마 예고가 돼 있었기 때문에 한덕수 탄핵으로 바로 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만 실제로는요 윤석열 다음에 가장 큰 내란의 책임자예요. 내가 말씀드렸잖아. 그 내란 사태, 내란은 스치기만 해도 징역 삼 년 육 개월이에요. 방조만 했어도. 근데 한덕수는 이걸 막지를 못했지 않습니까? 적극적으로 반대 표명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덕수에 대한 분노가 지금 치밀고 있다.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한덕수를 탄핵하라는 목소리를 높여야 됩니다.
그렇죠. 눈치를 되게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민주당이 쥐고 있는 패가 커져요.
예.
자, 그 다음에 근데 사실 전조가 있었습니다. 한덕수가 국무회의에 이 차 계엄 그 관련한 회의에 참가했던 안보실 이 차장을 불렀다. 국무회의에. 국무회의라는 게 한덕수가 권한대행돼서 장관들과 국무회의를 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그 저쪽에 합참 지하회의 참석자 명단 한번 보여주시면 오른쪽에서 두 번째 인성환 안보실 이 차장을 불렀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 차 계엄하려고 했던 그 자리에 지금 안보실 이 차장이 들어왔고 지금 현재 정진석과 신원식과 이런 자들은 지금 조사까지 받았다고 해요. 근데 국무회의 때 저 내란 동조자인 인성환을 불렀다 해서 이게 이제 전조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한덕수가 사태를 모르나 아니면 진짜로 윤석열과 공범인 건가, 이게 의심사게 만들 만한 거죠. 사실 배제를 해야죠. 자, 어, 헌재가 윤석열 탄핵 심판 문서 수취 거부 통지하면서 대응 방안을 논의 중이다 이런 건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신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취 안 하면 간주할게 이렇게 이제 될 가능성이 높아요.
받은 걸로 할게.
매우 매우 높습니다.
너무 좀 저질스럽습니다.
네, 찌질한 거예요. 비료한 거야.
진짜 저, 창피합니다.
대장은 그런 거라니까요. 그 요, 윤석열을 좀 아는 이성윤, 박은정, 뭐 박범계 이런 분들이 방송 나와서 일관되게 <laughs> 자기 증언하잖아요. 어, 사고 칠 줄 알았다. 어제인가요? 오늘인가 임은정 검사가 한 말입니다. 오, 언젠가 구속될 줄 알았다. 그 이야기거든요. 하는 짓을 보면. 근데 그런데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술자리 가면 상남자지만 달리 한편으로 말하면 윤석열은 하는 짓이 언젠간 구속될 줄 알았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어저께가 윤석열 생일이었죠.
알고 싶지는 않은데 알게 됐습니다.
네.
생일이었는데 지금 꽃바구니 수령, 꽃바구니 수령하고 탄핵 서류는 수취 거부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탄핵 서류를 뭐 돈다발처럼 이렇게 그 꽃다발에다 숨겨주든가 아니면은 디올 가방에 넣어서 보냈었어야죠. 그럼
인간입니까? 아휴, 이따위 짓을 해놓고는 진짜 희희낙낙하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마지막 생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 입장에서 윤석열을 보면 허둥지둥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멘붕이겠죠.
아마 낮 시간을 술로 채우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들 입장에서는 이 새끼가 무슨 대단한 자신감을 갖고 복귀를 시도한다가 아니고 엄청 불안한 상태에 보면 얼마나 찌질합니까? 저번에 왜 그 대통령실 관저 앞에 있는, 아니 대통령실 앞에 있는 화환을 근조화환은 치우고 윤석열을 응원하는 화환만 드렸다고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겁나 찌질한 애예요. 어, 난 저런 놈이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다는 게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에휴, 망신이죠.
어.
국가적 망신.
십이월 십구일이 오늘 맞죠?
네,
네.
이게 내 기억에 그 박근혜한테 정권 넘어갔던 날이기도 해요.
맞습니다.
대선이 정상적으로 치러졌던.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 모 사이트 아이디가 일이일구예요. 일이일구. 그리고 또 뭐 이명박 생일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하게 그런 놈들은 딱 그쯤에 딱 그렇게 막 이명박 결혼기념일 막 있고. 아무튼 개찌질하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진짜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어, 국민연금을 동원해가지고 주식시장 떠받치는 거.
음. 그러니까 시장이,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때 국민연금을 이용해서 지수를 어느 정도 지지해주는 거는 뭐 그동안에 뭐 여러 정부에서 진행되는 일이었는데, 우리가 주목할 만한 건 뭐냐면, 첫 번째는 지금 세수 결손으로 외평 기금이 지금 육조 원 정도 지금 부족한 상태에서 환율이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국민연금이 갖고 있는 달러를 매도해서 지금 환율을 좀 안정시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뭐냐면, 오늘 나온 기사 중에 국민연금으로 내년 국내 부동산 코어 플랫폼 펀드 출자 규모를 이조 원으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국내 부동산 시장의 자금 조달이 어렵다라고 하는 건데, 국민연금이 주식시장을 지지하는 거는 어느 정도 있다고 치지만 지금 이 윤석열의 내란으로 국가 신용도라든가 달러가 급등하니까 정부에서는 뭔가 경제를 안정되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국민연금을 사용하는 거고, 무엇보다 지금 이 달러 매도를 하는 국민연금은 조만간 우리가 환매를 해서 국민들에게 나눠줘야 되는 연금 부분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걱정을 하죠.
오늘 뭐 장 어땠어요?
오늘 주식시장 뭐 여전히 불안불안합니다. 예, 환율이 지금 천사백.
어. 그러니까 주식을 막으려고 국민연금이 되게 동원되는 거죠.
예.
윤석열이가 어마어마한 민폐를 끼치고 있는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경제는 어쩔 거냐고, 씨.
아니 지금도 이상한 혼란스러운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바로 리스크거든요. 하루 속히 긴급 체포돼야 됩니다.
음. 당연히 긴급 체포돼야죠. 이게 불확실성 때문에 더 주식시장이 요동친다 그럴까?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주식시장도 주식시장이지만 지금 무엇보다 환율이 가장 걱정이죠.
음.
예.
환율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지금.
예.
이게 경제가 이렇고요. 외교에 있어갖고 윤석열이가 저번에 담화 있었잖아요. 그 사 차 대국민 담화에서 그 지난달에는 사십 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 붙잡혔습니다. 이 사람은 중국에서 입국하자마자 곧장 국정원으로 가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면서 또 중국산 태양광 어쩌고저쩌고 했잖아요.
중국을
그러니까 김대기가 비서실장이었잖아요. 그 김대기를 사, 사강대사라는 게 있어. 그 사강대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중국 대사로 보냈는데 지금 올스톱 됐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일월 초에 그 뭐지? 그 트럼프 취임 앞두고 한덕수가 미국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는 한국 만나준다는 얘기 하지 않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서 중국이 대놓고 지금 신임 주중대사 임명하는 거에 대해서 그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리스크가 더 많이 크게 노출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김대기는 윤석열 아바타 비슷한 사람인데 자기가 싫어하는 중국에다가 대사로 보내는 건 뭔 개짓이야 이게. <laughs> 김대기를 싫어했나 나중에?
뭐 밉보인 게 있나 보죠.
진짜 밉보인 게 있나?
김건희한테 밉보였겠죠.
어.
아, 역시.
이야, 야, 세상 모든 분석은 김건희로 통하다.
디테일해. <laughs> 김건희야.
근데 일리 있어. 네. 일리 있어, 있어.
그렇죠.
김대기가 밉보여가지고 음. 중국 대사로 보내? 사지로 보내? 이런 느낌이야? 아, 다시 한 번 말씀드려요. 우리 정신병자 여러분께. 한국이 삼십 년 동안 선진국 되는데 가장 많이 도와준 게 중국입니다.
중국이죠. 음.
근데 얘네들은 똑같아. 그 육이오 때 중국이 인해전술로 북한을 도왔다. 중국 싫어하는데 그 전에 일본 놈들이 한국 쳐들어와서 삼십육 년 동안 한국 사람들을 막 도륙하고 막 수탈하고 했던 거에 대한 미움은 또 없어. 희한하죠.
그러니까 중국이나 러시아나 사실 무역 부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경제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손잡고 싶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중국이 비자 없이 중국 방문할 수 있도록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 이상하게 꽂혀가지고 이 지경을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그냥 미친놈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석열은 그냥 미친놈이에요. 저쪽에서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뉴스를 볼 때 균형감을 가지려면 이 사고를 하십시오. 구십 대 십 또는 구십오 대 오인데 뉴스는 어떻게 들어오냐면 그 오 퍼센트가 과대표돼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막 저쪽에서 막, 막 이게 윤석열 탄핵이 안 될 것처럼 막 불안을 조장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여론이 오십 대 오십이 돼버려요.
음, 그렇죠.
무시할 건 무시하고 음. 스킵할 건 스킵해야 돼요. 그렇게 보면 쟤네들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거든. 그게 과대표되는 거거든. 신경 쓰지 말았으면 좋겠는 게 조중동이든 또 뭐 법조인들이든 뭐, 뭐 법학자들이든 그 모든 사람들이 윤석열 탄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건 여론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크게 듣는 순간 여론은 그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황교안이가 뭐 나경원이가 또 석동현이가 뭐 한다고 그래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그냥 개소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그게 균형 감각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만 또 굉장히 뻥튀기해가지고 진보 유튜브에서도 그것만 방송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전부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맞는 목소리를 전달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균형 감각이라는 거죠. 균형 감각은 오십 대 오십이 아니고 구십오 대 오를 전해 주는 거예요.
아니 근데 푸나님 좀 중요한 말씀 하신 것 같아요. 요새 이제 뭐 아무래도 진보 어, 지지자들이 유튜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좀 상업적 목적을 위해서 음모론을 과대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것 자체도 조금 과하면은 넘치니까 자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흑석돌림. 어, 미래 머머리 이준석. 미래 머머리 이준석. 저게 뭔지는 모르겠다. 알려줘요. 유성온천 이알리스, <laughs> 시알리스, 사십사 년 시알리스 공짜면 한다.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흑석동님. 자, 구자영님, 나 세상 육십육 년을 살면서 이렇게 함량 미달의 미친놈은 내 생에 정말 처음 보네요. 그래서 결론은 석열이와 건희는 영구히, 영구히 잠수시켜야 합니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